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두 천사와 함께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자 아브라함은 그들을 보고 달려나가 극진하게 영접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맘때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 말했는데요. 장막 문 뒤에서 이를 들은 사라가 자신의 노쇠한 몸의 상태를 보며 믿지 못하고 속으로 비웃게 되자 여호와께서는 사라에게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며 기한이 이를 때 사라가 반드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말씀에 아브라함과 같이 그의 아내 사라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처음에는 온전히 믿지 못하고 비웃는 불신앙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아브라함의 불신앙을 덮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사라의 불신앙도 하나님의 은혜로 덮으시고 다시금 이 가정에 이삭을 보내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종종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을 바라보며 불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보다 내가 처해 있는 환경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능력과 내가 할 수 있는 힘을 의지하며 때론 낙심하고 불신하며 살아가곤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 처음에 아브라함도 그랬고 사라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처럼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결코 없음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한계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함으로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의 한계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기대하고 경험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한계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믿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